알리곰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알리곰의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미세한 전기자극을 통해 체지방 및 체중 감량에 도움을 주는 EMS 전기 방식으로 허리와 팔다리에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허리의 경우는 척추 기립근을 기점으로 넓게 두를 수 있게 만들어졌으며 팔과 다리 또한 벨크로로 너비 조절이 가능하도록 제작되었습니다. 마사지기 같은 경우에는 착용 횟수가 작기 때문에 내구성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고품질의 전기 자극 패드와 벨크로를 사용하여 오랜 시간 사용해도 문제 없습니다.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직관적인 사용을 가능하게 하는데요. 강도와 시간 그리고 모드까지 버튼식으로 쉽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복부 마사지기를 자세히 살펴보면 전면부에 세기 조절 디스플레이가 있으며 복부나 허리에 자극을 줄 수 있도록 전기 패드가 촘촘히 부착되어 있습니다. USB 충전 방식으로 언제든 쉽고 빠르게 충전이 가능한 고품질의 마사지기를 국내 시중가 대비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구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캠핑을 즐겨 하시는 분들이나 대형 햇빛 가림막을 찾고 계신다면 네이처하이크에서 제작한 이 제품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우선 설치가 무척이나 간편하기 때문에 별도의 번거로움이 없으며 상당한 대용량 크기로 넓은 면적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크게 세 가지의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특수 원단으로 자외선이 완전 차단되어 실내 온도를 낮추고 넓은 그늘을 만듭니다. 특히 여러 겹으로 촘촘히 쌓여 만들어진 원단으로 인해 강한 햇볕 아래에서도 자외선을 완벽 차단해주어 피부 노화를 막아줍니다. 실제로 더운 날씨에 그늘막을 쳤을 때 온도 비교를 해보면 약 15도라는 엄청난 온도 차이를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대형 제품의 경우 최대 12명 수용이 가능하여 사용하시고자 하는 인원이나 목적에 맞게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도 당연히 흔들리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야겠죠. 두꺼운 두께 및 단단한 강도로 언제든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믿고 사용하는 회사인 만큼 제품 제작 단계에서 다양한 테스트가 진행되어 시판되는 제품입니다. 사소한 디테일까지도 놓치지 않아 더욱 안심이 가죠. 탄탄하면서도 짱짱한 그늘막 그 자체인 제품을 바로 구매해보세요. 대부분의 골전도 이어폰은 귀에 걸어 사용하도록 출시가 되는데요. 이 제품은 두 제품이 각기 나누어져 있으며 끼워서 사용하는 오픈형 방식입니다. LED 지능형 디스플레이가 외관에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 이어폰의 잔여 배터리를 각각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이 크고 전력 소모량이 작기 때문에 빠른 충전과 더불어 넉넉한 사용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귀에 직접적으로 끼지 않는 골전도 방식으로서 귀가 편하며 보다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5세대가 장착되어 있어 끊김없이 빠른 연결이 가능합니다. 트렌디하고 깔끔한 신세대 골전도 이어폰 어떠신가요?
알리익스프레스와 같은 직구를 이용하는 이유 중 하나는 엄청난 가성비인데요. 펜 한 개 가격에 무려 대량 묶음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펜 디자인은 뚜껑이 있는 디자인으로서 심플하면서도 간결한데요. 크기도 적당하기 때문에 손에 쥐어지는 그립감이 좋습니다. 두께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0.5mm와 0.38mm가 있으며 본품 이외에도 리필펜이 대량으로 오기 때문에 어디서든 항상 사용할 수 있겠죠. 막힘없이 부드럽게 잉크가 잘 나오는 스타일로서 후기도 무척 좋습니다. 펜 한 자루 가격에 수십 개의 리필펜까지 함께 구매할 수 있는 초가성비 제품을 바로 득템해보세요. 와이퍼를 오래 사용하다 보면 자연스러운 마모가 진행되는데요. 시간이 갈수록 자동차 앞유리가 제대로 닦이지 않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럴 때 이 제품을 한번 사용해주시면 다시금 효과가 좋아지는데요. 와이퍼를 깨끗하게 닦아낸 뒤 이 제품에 끼워 슥싹슥싹 해주면 됩니다. 약 30초 내외로 왔다 갔다 해주는 것만으로도 날이 쉽게 살아나는데요. 소모품인 와이퍼를 교체 전에 사용하시면 더욱 오래 사용할 수 있겠죠. 이 제품 하나면 약 3번 교체하여야 하는 비용을 아낄 수 있습니다. 제품의 크기도 작고 아담하기 때문에 차량 어디든 보관할 수 있겠죠. 세련되고 깔끔한 디자인의 아이디어 제품으로 와이퍼 관리를 쉽게 해보세요. 수많은 탈취제와 방향제의 경우에는 일회성으로 사용기간이 짧은데요. 반면 이 제품의 경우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오존 탈취제입니다. 제품 사용은 상당히 직관적으로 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는데요. 파워 버튼과 오존 통풍구, 그리고 충전 포트로 간단합니다. 알게 모르게 존재하는 우리 주변의 탁하고 좋지 않은 공기를 빨아들이면서 상쾌하고 신선한 오존 공기를 배출하여 상쾌하게 만들어줍니다. 화장실이나 신발장뿐만 아니라 차 안이나 냉장고까지 폭넓은 범위에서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USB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배터리가 다 됐을 경우에는 충전만 하신다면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하게 냄새를 잡고 깨끗한 공기까지 누려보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테인레스로 제작된 건조대인데요. 여러 쌍의 양말을 걸 수 있어 보다 편하고 쉽게 양말 건조가 가능합니다. 단단한 걸쇠가 있어 어디든 쉽게 걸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옷걸이와 비슷한 크기를 가졌음에도 약 20개의 고리가 걸려있기 때문에 건조대에서 양말을 말릴 때에도 공간 활용도가 엄청나겠죠. 스테인레스 재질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녹이 슬 걱정 없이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아이디어 좋은 가성비 제품으로 보다 스마트한 건조를 진행해보세요. 끝으로 소개해드린 제품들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면 상품 페이지 이동 링크가 있습니다. 알리곰은 다음에도 가성비 있고 훌륭한 제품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알리곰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